안녕하세요. 건강원 창업 아카데미 안홍규입니다. 오늘은 이 건강원에서 이 과거와는 달리 어, 많은 박스를 보관하지 않고 어, 우리만의 어, 단독적인 상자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박스를 제작하는 방법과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원에서 사용하는 이 박스, 박스를 제작을 할 때 어, 저한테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을 보면 가격이 얼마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창업자 입장에서는 물론 뭐 가격이 중요하겠죠. 기성품을 쓰는 게 더 유리한지 아니면 내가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게 더 유리한지. 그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가격이 얼마냐 이 부분을 궁금해 하시고, 어, 두 번째로는 어, 최소 수량이 어, 몇 개냐, 아, 요걸 또 궁금해 하십니다. 우선 제가 가격 정보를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박스를 제작을 하는 과정에서 이 가격을 결정을 할 때는 이 박스의 크기라든가 재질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모든 제품이 그렇잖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어, 동일한 그랜저라고 하더라도 그 연식에 따라서 혹은 옵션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달라지는 것처럼 상자 역시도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 재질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우선 지금 제가 어, 칙박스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칡즙 박스인데, 이 칡즙 박스 같은 경우에는 기성품을 대표로 해서 보여드립니다. 뭐 칡즙이라는 것을 일단 무시하시고 기성품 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본 사이즈는 어, 건강원에 납품하는 이런 상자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건강원에서 사용하는 상자를 제작하는 이 박스 업체가 몇 곳이 있습니다. 몇 곳이 있지만 대부분 다 동일한 규격의 사이즈를 사용을 합니다. 이제 디자인하고 재질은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규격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칡즙 상자의 규격은 백이십 밀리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 호가 담아지게 되는 거고, 백십 밀리리터를 포장을 하시게 되면 다섯 포, 그러니까 다섯 포 정도 더 들어가고, 백 밀리리터를 포장을 하게 되면 타이트하게 육십 포까지도 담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밀리수를 많이 담진 않아요. 과거에는 이제 백이십에서 백이십오 밀리리터를 담는 걸 선호를 했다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백 밀리리터 플러스 마이너스를 담는 것을 어, 가장 이제 선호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예전에는 이게 오십 포를 담았을 때 이제 타이트하게 딱 맞았어요. 그래서 파우치가 뭐 크게 흔들림 없이 이렇게 담을 수가 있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밀리수를 적게 담다 보니까 오십 포를 담게 되면 어, 많은 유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오십 포를 담았을 때 상자가 너무 크다, 그래서 상자 사이즈를 좀 줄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공장에서는 백여 가지의 디자인의 박스를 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바꾸게 되면 공장에서는 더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장 입장에서는 이 크기를 변경을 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성품 박스 사이즈는 다 동일하다. 특히 이 규격을 변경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규격을 변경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상자를 택배로 보낼 때 아무래도 이제 in-box가 줄어들게 되면 아웃박스 사이즈도 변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변경을 하는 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 박스를 제작을 하는 공정은 음, 우선 박스의 디자인, 외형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외형은 이 지금 나오는 이 건강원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기성품 박스와 동일한 어, 디자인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에만 내가 우리 로고와 상호를 넣겠다, 아니면 이 디자인 자체도 그대로 쓰고 내가 한쪽에다가 어, 우리의 상호라든가 로고, 주소 정도를 입력을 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저렴하게 건강원 박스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으로는 육각 박스가 있습니다. 육각 박스라고 하면 어, 요즘에는 많이들 쓰시죠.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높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육각으로 끈을 달아서 제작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런 경우는 이 사각에 비해서는 키가 조금 높아서 육각으로 쓰시는 분들은 이 택배 박스 자체도 별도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각 박스 같은 경우에는 택배를 보낼 때는 이렇게 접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상자에 담겨지는데, 육각은 이 이하로 접을 수가 없습니다. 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높이 차이가 조금 나죠. 어, 육각 박스를 쓰는 경우에는 별도의 택배 박스도 함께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다만 이제 보기에 조금 좋거나 소비자들께 어필하기에 좋다 등등 약간 좀 유리한 점도 있기 때문에 육각으로 제작을 해서 어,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박스는 사각으로 제작을 해서 기성품과 비슷하죠. 플라스틱 손잡이를 달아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자분들께서도 어, 들고 다니기도 편리하고 어, 그리고 택배 박스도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각 박스로 제작을 하는 것을 좀 권장을 하는 편이에요. 다만 이제 소비자분들이 퀄리티를 더 이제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육각으로 제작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 육각 박스와 사각 박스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육각 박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지금 멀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재질 자체가 육각 박스는 이제 이골이라는 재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골은 아무래도 좀 압축지라고 보시면 되고 박스 종이가 조금 얇아요. 육각 박스의 경우에는 이 보시다시피 위에서 접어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재질이 두꺼운 이 사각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비골이라고 하는데, 비골은 그냥 우리가 쉽게 이제 골판지 박스, 그냥 약간 좀 두툼한 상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각 박스에 비해서 육각 박스는 접혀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두꺼운 종이를 사용을 하기가 불편합니다. 두꺼운 종이로 사용을 하면 아무래도 투박해서 위에를 이 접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게 돼요. 그래서 이 박스를 하나하나 접는 것 자체도 건강원에서는 일이거든요. 그랬을 때 잘 접혀지지도 않고 어, 그러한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육각 박스는 재질이 조금 얇은 재질을 사용을 하게 되고, 이 사각 박스는 보다 좀 튼튼한 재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랬을 때 차이점이 뭐냐면, 육각 박스는 아무래도 재질이 조금 얇다 보니까 이 밑에 부분이 조금 약해서 어, 많은 양을 담고서 이 손잡이를 들고 이렇게 힘껏 팍 내리치게 되면 밑에가 그 무게를 버티지 못해서 확 이렇게 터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각 박스를 쓰시는 분들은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밑에다가 이제 박스 테이프로 테이핑을 먼저 합니다. 왜냐하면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재질이 얇다, 어, 그러한 단점이 있고, 육각 박스의 또 다른 단점은 우리가 요즘에는 건강원에서 자주 찾는 제품을 미리 만들어 놓고 보관을 했다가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상자를 계속 이제 포개서 싸놓다 보면 얘가 버텨줘야 되는데, 육각 박스는 위에 이렇게 어, 여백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눌려가지고 상자가 찌그러지는 현상이 발생이 돼요. 또 그 반대로 장점이 있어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끈으로 잡고 들고 다니는 것을 어, 더 모양을 좋게, 그러니까 좀 퀄리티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선물용으로 쓰실 때 좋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바닥 부분이 자동 접이로 재질이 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육각 박스 같은 경우는 자동 접이식으로 어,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자가 애시당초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건강원에서 실제로 어, 이제 상자를 사용을 할 때 그냥 잡아서 옆으로 딱 펴주면 어, 밑에 부분은 조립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위에 부분만 이렇게 접어가지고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사각 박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볼게요. 사각 박스 같은 경우에는 접는 공정이 굉장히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껴놓으면 되니까 아, 또 간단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박스 재질이 어, 비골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또 개별적으로 불편하게 테이프칠을 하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기성 박스를 택배를 보낼 때 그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박스를 별도로 내가 제작을 하지 않아도 기성품을 그대로 소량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박스에 그러면 외형을 선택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또 크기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내가 상자를 직접 제작을 하실 때는 이 기성품 사이즈에 맞추는 게 아니고 내가 담을 미리수, 예를 들어서 우리는 백 밀리리터씩 담는다, 어, 혹은 뭐 백이십 밀리리터씩 담는다를 기준으로 해서 실제로 넣어보고서 그 맞는 높이를 맞춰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가격이 정해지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단계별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상자는 첫 번째 박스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삼십 호짜리가 천 원이다. 그러면 이렇게 오십 호짜리는 비용이 뭐 한 백 원에서 백오십 원 정도, 많게는 이백 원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흔히 삼십 호짜리면 크기가 그만큼 작아지지 않느냐, 그런데 왜 가격이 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느냐, 두 배 정도로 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여성복, 남성복, 남자가 등치가 더 커도 가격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옷과 성인들 옷이 거의 가격이 비슷해요. 원단이 조금 들어간다고 해서 가격이 싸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공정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만드는 공정이 동일하기 때문에 크기가 조금 작다고 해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원단이 차이가 날 정도로 크기가 뭐 굉장히 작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가격은 줄어듭니다. 다만 수량이 늘어나겠죠. 어, 기본 수량이. 그러면 박스를 제작할 때 그럼 실제로 과연 얼마가 들어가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그 기성품 사이즈와 동일하게 작업을 했을 때, 요럴 때 얼마가 들어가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성품 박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대략적으로 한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 장당 가격입니다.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 금액이 어, 책정이 돼 있어요. 뭐 재질이 좀 얇으냐, 재질이 좀 더 이제 빳빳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 육백 원이 될 수도 있고 칠백 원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어, 납품 업자에 따라서 회사 규모에 따라서 어, 육백 원이 되기도 하고 육백오십 원이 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성품 박스는 대략적으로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의 이제 금액이 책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동일한 사이즈로 동일한 재질로 우리가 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기성품보다는 가격이 한 이백 원 정도는 더 비싸요. 왜 비싸냐면 기성품 박스 같은 경우는 공장에서 대량 인쇄를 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계속 출고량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공장 입장에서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비치를 해주기 때문에 좀 저렴한 비용으로. 근데 이제 인쇄 제작 박스 같은 경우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수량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오십 호 드립 박스 같은 경우는 최소한으로 주문할 수 있는 단위가 천 장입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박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박스는 기본 수량이 천 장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거의 절반만한 박스, 그렇게 크기가 작은 박스들 같은 경우는 최소 수량이 두 배, 한 이천 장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건강원에 쓰는 박스, 이 오십 호 드립 박스, 삼십 호 드립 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호나 오십 호 정도의 크기의 박스는 기본 수량이 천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다만 기성품 박스에서 내가 디자인비만 추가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렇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대량으로 만들어지는 박스와 소량으로 우리 상호를 인쇄해서 만드는 박스, 그것도 최소 수량으로 제작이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량으로 만들어지는 박스에 비해서 가격이 한 이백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성품이 예를 들어서 뭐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 하니까 제작을 해서 만들면 거의 한 구백 원 정도까지는 보셔야 됩니다.
이 박스 가격은 디자인 비용은 포함하지 않은 금액이에요. 보통 박스를 만드는 공장에는 디자인실이 있지만 소비자들은 높은 퀄리티를 원하지만 공장에 있는 디자인실에서는 그 정도까지 높은 퀄리티를 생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주업이 신규 디자인을 만들기보다는 만들어진 디자인을 수정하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퀄리티 있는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을 직접 별도로 의뢰를 해서 작업을 해서 주시는 게 좋고, 어, 그게 아니고 그냥 뭐 우리는 그 디자인에 크게 관심 없고 이 실용성이 중요한 거니까 적당한 선에서 우리 로고 상호 정도만 넣고 그냥 깔끔하게 만들어 줘라. 이런 경우에는 공장에다 의뢰를 하셔도 디자인 비용이 발생이 되지 않고 작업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최초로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은 디자인 비용과 필름 비용, 어, 목형 비용 이렇게 세 가지 비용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필름 비용이라든가 그 목형 비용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 이제 제조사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보통 뭐 적게는 한 이십만 원에서 아, 많게는 한 사오십만 원까지 들어가는 것도 있더라고요. 박스값 구십만 원에 플러스로 필름 목형에 대한 비용은 최초 한에서만 들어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딱 박스값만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다음으로는 육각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육각 박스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기성품 박스의 외형 그대로의 디자인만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 경우 어, 제가 한 구백 원 정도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육각 박스 같은 경우는 보통 코팅을 많이 합니다. 비닐 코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또 한 백 원 정도가 추가가 되죠. 그러면 구백 원에서 이제 천 원으로 가격이 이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가 들어가요. 예, 손잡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손잡이 값이 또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했을 때 육각 박스는 삼십 호를 제작을 할 것이냐, 뭐 오십 호를 제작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천 원에서 뭐 천삼백 원 정도, 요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금액은 어, 기성품 재질의 코팅 정도까지 입힌, 어, 이런 비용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까지는 이제 포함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천에서 한 천삼백 원 정도. 최소 기준은 천 장 단위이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한 백만 원에서 한 백삼십만 원 정도면 충분히 천 장 정도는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역시도 처음에 디자인 비용이라든가, 어, 필름 비용이라든가, 어, 목형 비용은 이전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최초에 한해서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거는 최초에 한해서 발생이 되는 거지, 다 사용을 하고 추가적으로 주문을 했을 때는, 어, 그 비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박스 값만, 어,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즙마트에서 사용하는 박스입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각 박스를 제작을 한 건데, 이 박스도 사실 육각 박스하고는 동일합니다. 어차피 손잡이 들어가거나 이런 부분은 동일하기 때문에 육각 박스하고 가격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육각이냐 사각이냐에 대한 차이점만 있을 뿐이지, 이골, 비골 이렇게 재질에 대한 차이점도 좀 있긴 있지만 박스 가격은 그냥 쉽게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육각으로 오십 호짜리 박스나 이게 사각으로 만들어진 이 플라스틱 손잡이 오십 호짜리 박스는 그냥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두 가지에서 차이점은 있어요. 이 차이점이 뭐냐면 어, 저희 즙마트 같은 경우는 은박으로 작업을 해서 왔기 때문에 이 면적, 이 은박을 작업하는 비용에 대해서 또 추가금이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은박 같은 경우는 상자를 다 만들어진 상황에서 은박을 별도로 작업을 하거든요. 보통은 공장에서 작업을 하기보다는 은박을 따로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장 입장에서도 외주를 줘가지고 또 이거 막 찍어가지고 와야 돼요. 또 별도의 이제 비용을 지불을 해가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은박을 하는데 비용이 조금 들어가요. 그래서 아까 육각박스 같은 경우가 음, 말씀드렸을 때 천 원에서 천삼백 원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은박을 거기다가 추가를 하게 되면 뭐 한 천백 원 정도에서 한 천오백 원 정도, 어, 이 정도 개념이면, 어, 충분히 은박까지 비닐 코팅에 이렇게 금박까지 작업을 하셔도 어, 그 정도 금액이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 말씀드린 대로 이거 역시도 최소 수량은 동일하게 천 장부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건강원에서 우리 매장만의 독자적인 상자를 만드는 방법과 어, 그런 공정 그리고 그에 필요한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기성품 박스의 종류가 많아지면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좋을 수 있지만 어, 실제로 건강원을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고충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런 식으로 상자를 제작을 해서 만들면 우리의 주소와 어, 상호, 로고, 전화번호 등 이 매장을 홍보할 수 있는 어, 이런 역할도 할 수가 있고, 기성품 상자를 들고 다녔을 때는 어, 쉽게 주변에서 보는 사람들도 어, 저 사람이 건강즙을 들고 다니는구나, 이 정도까지 생각을 못 하겠지만 이렇게 우리 상호를 두고 박스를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 어, 저기 즙마트가 어디지? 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직접적인 홍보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성품 상자를 만들었을 때에 비해서 우리가 어, 직접 우리 상호를 넣고 로고를 넣고 제작을 하게 되면 어, 일정 부분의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처음에 작업을 할 때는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저는 그만큼의 홍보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광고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사실 뭐 그렇게 큰 금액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원에서 사용하는 박스, 박스에 대해서 제가 한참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제 마음인데, 약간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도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오늘 영상은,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신 게 더 많다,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지 어, 실제적으로 문의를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건강원 창업 아카데미로, 아니면 혹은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아니면 혹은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시간이 되는 대로 최대한 어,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뭐 문의를 주십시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이제 건강원 창업 관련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새롭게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어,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저희 영상, 아, 제가 말씀드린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아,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터리를 네 번을 바꿨어. 배터리를 네 번을 바꿔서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